네, 아빠.
엄청 높아. 더 올라가야 돼. 천천히 올라가요. 안녕하세요 해봐.
안녕하세요.
네, 윤우준입니다. <laughs>
저기다. 엄마! 사랑해요. 왜 여기 하지, 아빠?
응, 올라가자. 고! 올라가봐. 천천히.
넘어가는데?
천천히. 다 왔어. 앞에 봐.
다 왔다고. 뭐야?
산신당이야. 일로 와요.
아빠 리포트 뭐야?
나무 많지?
네, 나무 맞아요.
엄청 높아요.
어? 여기 기계 있는데, 기계?
<laughs> 네, 이렇게 돼 있습니다.
기계 올라갔지?
네. 오늘 부처님 오시는 날인데요. 저희도 여기 사찰에 와갖고 이렇게 인사드리고 갑니다. 오늘 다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